오늘 말씀은 베드로전서 5장 1절에서 10절인데요. 그 중에서 4절까지 먼저 읽겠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1절에서 4절 교독하시겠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1절에서 4절. 나는 여러분 가운데 장로로 있는 이들에게 같은 장로로서 또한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앞으로 나타날 영광을 함께 누릴 사람으로서 권면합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이 맡은 사람들을 지배하려고 하지 말고 양떼의 모범이 되십시오. 그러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변하지 않는 영광의 면류관을 얻을 것입니다. 아멘. 우리 5분 이상에게 한번 인사해 주세요. 하늘복 받으세요. 하늘복 받으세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하늘복 받으세요. 하늘복 받으세요. 자, 오늘 영광의 면류관을 얻으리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전하려고 합니다. 하나는 우리 임직자들을 위한 권면의 말씀, 또 하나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드리는 당부의 말씀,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임직자들에게 드리는 말씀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우리 임직 받으시는 분들에게 고마운 마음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의 장로님들, 집사님들, 권사님들, 또 목자님들, 또 목녀님들, 이분들에게 고마운 마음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요즘에는 갈수록 교회에서 직분 안 맡으려고 합니다. 옛날에는 이민자들이 밖에서 뭐 인종차별도 받고 또 여러 가지 스트레스 받고 이러다 보니까 뭐 교회에 와서 한 자리 하고 위세도 부리고 이런 말씀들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요즘은 그런 거 다 귀찮고 그냥 취미생활하고 자기 하고 싶은 일 하면서 그렇게 살아가기 일수입니다. 그런데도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밭에 감추어져 있는 보화를 발견한 심정으로 이렇게 주님 섬기시겠다고 기쁜 마음으로 머리를 숙이는 것을 보면서 참 아름답고 감사하다, 귀하다 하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감사와 함께 오늘 이 임직 받으시는 분들에게 축하의 말씀을 또 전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을 선택하신 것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건 여러분께서 하고 싶다고 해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불러주셔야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 교회에서는 우리 목자 목녀님들이 공천위원이 되어서 여러분들을 추천하셨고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그것을 인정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 여러분을 부르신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하신 이유가 무엇인가? 나에게 어떤 훌륭한 점이 있어서 나를 선택하셨을까 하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런 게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나를 부르셨나? 이유 없습니다. 이것이 오늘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첫 번째 말씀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하셨는가? 모릅니다. 분명한 것은 여러분이 뭘 잘해서, 여러분이 무엇이 뛰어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선택하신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실 때 그는 굉장히 망설였습니다. 하나님, 보낼 만한 사람을 보내소서. 저는 정말 아닙니다. 저는 입이 둔합니다. 저는 나이가 많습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어련히 알아서 하셨을까봐 자기가 하나님을 대신해서 걱정합니다. 근데 저는 모세의 심정이 이해가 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전에 왕궁에 있을 때 혈기왕성하고 한참 잘 나갈 때라면 모를까, 지금 40년째 광야에서 양치기로 썩고 있습니다. 나이는 벌써 8순을 넘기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도대체 뭘 보고 부르셨을까? 이해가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 임직 받으시는 여러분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대단해서 부르신 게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그의 육신이 쇠약해지고 총기가 사라지고 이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기력한 사람이 되었을 때, 그때 모세를 부르신 겁니다. 오늘 우리 안수 받으시는 분들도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능력 보고 뽑으신 거 아닙니다. 여러분의 총명을 보고 뽑으신 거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은혜로 부르신 것입니다. 그러면 내가 섬기는 것이 그때부터 기쁨이 됩니다. 아, 나는 자격이 없는데, 아무것도 쓸만한 것이 내 안에 없는데, 나는 만삭되지 못한 자인데, 나는 죄인 중에 죄인인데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네. 이것을 깨닫는 순간부터 우리는 기쁜 마음으로, 자원하는 심령으로, 내 고집을 피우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섬기는 자세로 우리 많은 사람들에게 모범이 되면서 그때부터 섬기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나오신 우리 임직자님들, 임직 받으시는 분들, 하나님께서 나를 왜 부르셨나? 나에게는 하나님께 부름을 받을 만한 장점과 좋은 점과 특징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은혜로 부르신 것입니다. 우리 여기 오늘 임직 받으시는 분들 이외에도 이미 임직 받으신 분들 계십니다. 목회자로서 혹은 장로로서, 권사로서, 안수 집사로서, 목자로서, 목녀로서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분들이 계십니다. 우리가 뭘 잘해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 불러주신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이게 오늘 본문 1절에 보시면 이게 잘 나와 있습니다. 1절에 한번 보세요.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1절 시작. 나는 여러분 가운데 장로로 있는 이들에게 같은 장로로서 또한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앞으로 나타날 영광을 함께 누릴 사람으로서 권면합니다. 이게 베드로가 다른 그리스도인들에게 보낸 편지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나는 베드로입니다. 베드로가 스스로를 장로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장로님들에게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증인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순교자라고 하는 단어와 똑같은 말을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증인이라는 말은 순교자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증거하다가 죽는 겁니다. 이게 임직자들이 할 일입니다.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들이 해야 되는 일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다가 죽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인생의 목적이 달라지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더 큰 집, 더 좋은 차, 명품 가방, 내 인생의 취미, 쾌락, 내 목적을 위해서 살아왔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말은, 하나님께 기름 부으심을 받았다는 말은, 여러분이 임직자가 되었다는 말은 여러분의 인생의 목적이 달라지는 겁니다. 예수 증거하다가 죽는 겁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인 것입니다. 참 놀라운 것은 오늘 1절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가 야, 참 너무 부담스럽다, 혹은 너무 침울하다, 너무 암울하다, 이런 느낌을 조금도 받지 않습니다. 지금 이 말을 하고 있는 베드로는, 또 이 말을 듣고 있는 다른 장로님들은 이 말씀을 영광과 감격과 은혜 속에서 듣는 거예요. 야, 우리가 어쩌다가 이렇게 주님께 선택받은 사람이 되었을까? 아니, 내가 뭐길래 나를 그리스도의 고난을 증거하는 증인으로 순교자로 부르셨나 하면서 감격하는 장면을 우리가 1절의 말씀 속에서 읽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자격이 없다는 것, 우리가 아무런 내세울 만한 자랑할 만한 것이 없다는 것, 이것을 깨달을 때 우리의 섬김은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즐거움으로, 감격과 은혜 속에서 드릴 수 있는 진정한 섬김이 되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임직 받으시는 우리 세 분, 여러분 모두가 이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주신 은혜 속에 감격 속에서 섬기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나에게 도대체 무슨 일을 시키시려고 부르신 건가 하는 것입니다. 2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2절 시작. 여러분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양떼를 먹이십시오. 억지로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진하여 하고 더러운 이익을 탐하여 할 것이 아니라 기쁜 마음으로 하십시오. 내가 은혜로 부름받은 것을 알면 나머지는 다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뭐 하려고 부르신 건가? 이거 알아야 됩니다. 자, 뭐 하라고 부르셨어요? 양떼를 먹이라고 부르셨다는 거예요. 양떼를 먹이라. 자, 그러면 양떼를 먹이는 게 뭔가 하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자, 장로님이 하는 일이 뭐냐? 여러분, 장로가 하는 일이 뭡니까? 여러분 딱 머릿속에 드는 생각이, 아, 당회하는 거지, 당회. 이런 생각 하시죠. 근데 당회는 장로님들이 제일 안 하고 싶어 하는 겁니다. 여러분, 몇 시간씩 앉아가지고 회의하는 거, 그거 좋아할 사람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 장로님들 보시면은요, 우리 교회에서는 목자가 되셔야 장로가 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교회에서 하는 모든 봉사, 또 우리 선교부에서 관리부에서 우리 저 유디언 집사님 저 뒤에서 영상하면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렇게 모든 일들 다 합니다. 거기다가 목자로 목녀로 섬기십니다. 그리고 거기에다가 당회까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시간을 교회에서 또 봉사하고 섬기시는지 몰라요. 제가 때로는 우리 보통 주일날 저녁 때 혹은 수요일날 9시 시작해가지고 10시, 11시, 12시까지 당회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직장 나가셔야 되는 분들이에요. 근데 그 장로님들 늦게까지 당회하시고 이렇게 집으로 돌아가시는 뒷모습을 보면서 제가 종종 느끼는 게 있습니다. 야, 이분들이 주님 사랑하지 않으면 이거 어떻게 하시겠나? 아니 교회에서 월급 나오는 것도 아니고 이거 어떻게 하시겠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정말 감사한 마음, 존경스러운 마음이 듭니다. 근데 이렇게 일을 하다 보면 잘 완벽하게 못할 때가 생기잖아요. 그러면 컴플레인도 듣고 마음의 상처도 있고 장로님들이 그러실 때가 있습니다. 또 지금도 여기 앉질 못해요. 우리 저 류두현 집사님은 저 뒤에서 지금 이제 이거 여러분이 읽으시는 이 성경 구절 이것도 하시느라고 저 뒤에 앉아 계시는데, 저분이 저 뒤에서 아무도 모르는 곳에서 저 영상을 하는 게 지금 벌써 몇 년째인지를 모르겠어요. 근데 영상이라는 게 그렇거든요. 잘할 때는 몰라요. 그런 게 있는지도 모릅니다. 영상하는 사람이 있는지도 몰라요. 그냥 알아서 돌아가나 보다. 근데 언제 알죠? 못할 때, 실수할 때. 도대체 정신 안 차리고 뭐 하는 거야 그러면서 이렇게 착 째려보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때 비로소 아하, 뒤에서 일하는 사람이 있구나, 그걸 아는 거죠. 그런데 벌써 몇 년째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묵묵하게 이렇게 섬기고 계십니다. 우리 집사님들, 장로님들 얼마나 열심히 일하시는지 몰라요. 그런데 그렇게 일하다 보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 회의감이 들어요. 도대체 내가 뭘 하고 있는 거지? 근데 왜 이런 하찮은 일을 하고 있는 거지? 왜 이렇게 고생을 사서 하는 거지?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교회에서 하찮은 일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교회에서 작은 일이란 있을 수가 없어요. 내가 하찮게 여길 수는 있어도 하찮은 일은 없습니다. 여러분이 맡으신 일, 아무도 보지 않아도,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아도 여러분이 지금 하고 계시는 일, 그게 여러분께 맡겨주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양떼를 먹이는 일입니다. 교회에서 작은 일은 없습니다. 여러분이 맡으신 일이 아무도 보아주지 않고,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여러분이 그 일을 주님을 위해서 하는 심정으로 열심을 다해 섬기면 그 하찮은 일, 작은 일은 위대한 일이 되는 거예요. 근데 아무리 중요한 일이라도 그것을 귀찮은 마음으로 하게 되면 그건 정말 하찮은 일이 되어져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우리에게는 주님의 일을 하찮은 일로 만들어버릴 권리가 없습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은 너무나도 소중한, 너무나도 귀중한, 너무나도 위대한 일입니다. 여러분에게 양떼를 먹이라고 여러분에게 그 일을 맡겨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이 말씀을 좀 기억하기를 원해요. 여러분 일하다가 누군가의 상처도 받을 수 있고, 또 누군가에게 또 쿠사리도 먹을 수 있고, 또 비평도 또 비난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양떼를 먹이는 일을 내가 감당하고 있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주님을 바라보시면서 그 일을 끝까지 감당해 내시는 우리 모든 임직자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성도들에게 드리는 말씀입니다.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교회의 리더십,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또 집사님들, 목자님들, 목녀님들, 교회의 리더십에 순종하고 그들을 존경해 주십시오. 5절에 보니까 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젊은이 여러분, 이와 같이 여러분도 나이가 많은 이들에게 복종하십시오. 여기 나이가 많은 이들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πρεσβύτερος, presbytery라는 말이 여기서 나왔죠. πρεσβύτερος, 장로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성도 여러분, 장로들에게, 임직자들에게, 교회의 리더들에게 순종해 주십시오 라고 베드로가 부탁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이 뽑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불순종하고 여러분이 따라주지 않으시면 여러분은 스스로 무너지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당회는 다수결로 당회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단 한 번도 거수를 해가지고 뭐 2대1, 4대3, 뭐 2대3 뭐 이렇게 해가지고 거수로 당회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저희는 한 마음이 될 때까지 기다리고 기도합니다. 그래서 서로 마음이 모아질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기도하는 것입니다. 좀 더 생각해 보십시다. 아직 한 마음이 안 된 것 같으니까 기다려 보십시다 하면서 우리가 하나가 될 때까지 기다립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우리 장로님들은 교회의 어떤 결정을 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 목자 목녀님들도 그렇고 권사님들, 집사님들 맡겨주신 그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여러분이 뽑아주신 그 사람들입니다. 이분들은 각자 맡은 바 그 사역을 잘 감당해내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여러분 스스로 세우신 그 임직자들을 그리고 목자 목녀님들을 존경하고 순종해 주셔야 합니다. 저희 교회는 참 좋은 전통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와서 이렇게 느낀 게 뭐냐면 우리 교회 참 좋은 전통이 있다. 저희가 이제 미국 장로교회이기 때문에 장로님의 임기가 있습니다. 3년. 여러분이 뽑아주시면 3년. 그리고 한 번 더 뽑히면 6년까지 이어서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길어야 6년, 짧으면 3년. 요 기간 동안 불태우라는 겁니다. 열심을 다해 섬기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6년이 끝나면, 3년이 끝나면 당회에서 내려오시잖아요. 내려오신 장로님들이 대부분요, 당회원들을 믿어주세요.
그래서 당회에서 알아서 할 겁니다. 당회에 순종하십시오. 이렇게 은퇴하신 장로님들이 말씀을 하세요. 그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미 3년을 혹은 6년을 10년, 20년을 장로로 섬기신 분들이 이제 막 장로가 되신 분들을 보면 아직까지 어설픈 데가 많겠죠. 그런데 신뢰하고 믿어주시는 거예요. 당회를 따르라고 오히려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 교회 참 좋은 전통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완벽해서가 아니죠. 교회가 세운, 주님께서 세우신 장로이고 주님께서 세우신 집사이고 주님께서 세우신 목자 목녀이기 때문에 따라주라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교회의 질서가 잡히고 우리 교회는 단단하게 하나가 되어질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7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마지막으로 읽어보겠습니다. 7절의 말씀 시작. 여러분의 걱정을 모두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돌보고 계십니다. 맡기십시오. 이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맡기세요. 우리 오늘 임직 받으시는 분들, 야, 내가 뭐라고 양떼를 먹이나, 나 같은 사람이 뭘 할 수 있겠나, 걱정하지 마세요. 주님께 맡기십시오. 우리 성도님들도, 야, 이분들이 정말 이 교회의 모든 일들을, 이 어마어마한 일들을 다 맡아서 할 수 있을까 염려가 되시죠. 그러나 걱정하지 마시고 맡기십시오. 서로 신뢰하고 믿어줘야 팀워크가 이루어집니다. 축구할 때 내가 그 사람을 신뢰하지 않으면 그 사람한테 패스 안 합니다. 근데 패스를 해가지고 신뢰를 해서 패스를 해줘야 팀워크가 이루어지고 상대방을 무너뜨릴 수 있는 거예요. 서로 신뢰하지 않으면 믿고 공을 줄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연합장로교회가 정말 팀워크를 이루고 하나가 되어져서 사탄 마귀의 권세를 무너뜨리는 주님께서 쓰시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한다면 신뢰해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걱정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맡기는 거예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돌보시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하는 것 같아도 이 모든 일들을 주관하시는 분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붙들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돌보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인도하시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일꾼들이 세워지고 리더가 세워지고 우리 교회가 앞으로 전진해 나가는 것입니다. 서로 신뢰하지 않으면 우리는 팀워크를 이룰 수 없고 하나가 될 수 없고 마귀의 밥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마귀가 틈타는 그런 일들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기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서로 신뢰하고 믿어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지막 때에 주실 그 영광의 면류관을 다 함께 쓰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